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다들 생명보험 들었지?
화이팅 화이팅.
방벽을 배치.
공격 시작까지
전투작전 개시.
우리 팀 누구길래?
전사의 가장 큰 무기. 인내.
아.
그래.
형, 나 이 판하고 똥 싸러 갈게.
알았어.
화장실 갔다 오면 되잖아.
아니, 나 똥 싸고 운동 가야 돼.
2,
아, 그래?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뿐히 막아주고.
똥찌 이씨.
오늘 한 번도 안 썼어. 원래 하루에 한 3번 싸야지 장이 건강한 건데. 2층, 2층, 어어어어어어!
아, 나 방금,
괜찮아, 괜찮아.
어, 예.
<laughs>
이번에야말로
어, 위신터 있는데? 뭐야? 오, 야, 왜 이렇게 잘 가도냐? 뭐야? 제대 가뒀는데?
뽕이 안 돼, 너?
어, 왜 불사, 여기 왜 여기냐? 나 여기 있는 줄 몰랐다. 윈서 존나 때려! 겁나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신전에게 쓰지 마, 이거 정도다.
그냥 쏘라고 있는 거야. 윈서 더 때려! 야, 윈서 왜 안 죽냐, 저거? 다시 잡았다.
들어가.
어, 야, 뭐야, 야, 내가 뭘 더 해줬지? 이성진이잖아.
찌리야?
어제 찐이야.
매정 아니야?
우리 제라톨 찐이야?
네, 어, 그런가?
찐 같은데?
제라툴은 찐이야. 저 이성진 아닌가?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
아, 저거 아니다. 생각 레벨이 다르네.
어, 까야? 찐? 까이 찐이야?
라투리 형 찐이.
움직이고 있어요.
딱 느낌 왔어. 어어어. 우리 빡빡이 새끼.
아, 불사 깔 걸 그랬나? 아, 근데 어차피 여기는 죽어도 돼.
어, 여기 죽어도 돼. 위도 정면? 어, 노방, 노방, 노방. 좀 노방.
아, 위도 또 너무 역겨워. 라트리 형 죽여버려. 에너지파! 에너지파! 죽여버려! 나이스.
아, 나 힐 밴이다.
야야야, 놓으면, 놓으면, 놓으면.
겐지 반피. 나 살려줄 사람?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 속상하네.
다 죽어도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스스로 우리가 이겼어. 시그마. 이게 시그마야.
라또짱, 라또짱.
나 바티궁 있어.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라트리가 돌아서 바로 도망가네.
<laughs> 라트리 형 저거 월해킹 위도도 잡았잖아. 청춘 때.
그래.
아,
<laughs>
지금도 잡을 수 있어. 야, 니 방명 없어, 미친.
이러지 마.
야, 나이스, 라트리 형!
라트리야, 라트리야, 그냥 1인분 박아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뭐야. 위도 잡으러 가서 맥클 잡.
100명 뛰었어, 100명 뛰었어. 미친.
100명 뛰었어?
100명 뛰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이렇게 해줘서 맥크를 잡았잖아.
어?
어? 형너 왜 이렇게 풀발해?
야, 왜 야, 나 2명 잘랐는데?
야, 할만한데?
풀발장인, 풀발장인.
오졌지? 나타님 살려줄게.
어, 미친. 나도 살려줘, 나도 살려줘.
오케이, 너도 살려줘.
나이스.
살려주신 김에 나도. 야, 라트리야 궁 있대.
라트리 형 죽여버려!
라투리 형 위도우 잘라줘.
라트리 형 위도 내가 봐줄게.
뒤에 맥클이 있어. 뒤에 맥클이 있어.
와, 노강. 보여줘, 라트리아. 그래만 하지 말고.
우리 라투리 형 죽었어. 나도 죽을게. 나 이거 못 산다.
나 이거 그냥 혼자 세이브할게.
오케이, 너도 죽어 빨리.
아, 매듭 찔 건데? 바티 무컷.
아, 매동이 찍을 거야?
아! 아, 갈비뼈 맞았어.
찍는다며.
아, 갈비뼈 맞았어.
아, 뇌절.
갈비뼈 나.
<laughs> 장난이야. 나 궁 있어.
이번에 우리 궁이, 맞네.
메텔스. 아, 미안, 못 맞췄다, 나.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아, 설백 먹어. 이 정도면 뭐.
우리사 빨리 와.
올사 오면 가자. 가자.
어, 미친. 어, 갈비 맞았어. 또 갈비 맞았어.
야, 헤드 계속 맞아.
시그마 가자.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오케이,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봐.
나이스! 죽여버리기. 야, 미친 맥크리, 미친 맥크리.
불사 깔아줬어. 맥크리 컷. 아, 얘 누구냐? 바티 컷.
나이스 바티, 나이스 바티 컷. 맥크리 필! 미친놈 이거 필.
위도 필이야, 위도 필이야. 위도 필 따길.
라투리 형!
움직이지 마세요.
다 죽여! 다 죽여!
아, 바티 서열정리 3번 했다.
오케이, 나이스. 이건 뭐, 이겼네.
점수 3대 0.
<clears throat> 리퍼 공수다가 죽었네 갑자기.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래, 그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뭘 꿈을 대는 거냐?
瞧瞧这个。
그 모이라 아닌 것 같아 형.
어.
형 그 모이라 아닌 거. 형. 야.
야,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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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해, 길막 존나 해.
아. 야, 어디가? 모이라 아니라고.
라투리 형이 마이크로 한마디 하면 그냥 끝나. 마이크로 한마디 하면 그냥 딱 느낌 있어.
그래,
아, 마이크 왜 안 하는 거야?
목소리 존나 좋던데.
<laughs>
들어봤어.
에?
어떻게 알아? 어떻게 들어갔어?
마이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아? 평소 팩이야?
어, 그냥 다 알아.
말하지 않아도 알아.
이 가설들을 입증해보자.
우리 팀 모이라네? 야타 계속 하지.
어, 왔다. 풍선 딱지. 아, 뭉치 껌딱지구나.
근데 모이라도 괜찮아. 풀싸움 안 쓰잖아?
나이스! 장착 먹이기!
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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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사. 불사 부셨고.
불사가 왜 안 뒤져? 나이스.
부셨어, 아까.
깔끔해.
앞으로 당길래? 네.
에바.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미친. 야, 야, 바티공 미친.
오케이. 캐타네.
라투리 형 가자. 청춘 라투리 형이면 다 잡. 까비.
나쁘지.
야, 야, 메이랑 매듭이 뜰게.
다 흘렸어.
아니, 나도 해줄게.
다 흘렸어. 다 흘렸어.
오케이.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야야야야야.
다시.
죽음을 맞이해라.
야, 죽어 이거.
배동비 뜰게. 어, 야. 좀 세네.
아, 근데 왜 좋지? 같은
아 이거 필요가 없어 모이라가 야타에서.
아, 근데 상대도 안 알아서 괜찮아.
그러네. 근데 더 괜찮으면 야타를 아니야. 빡빡이는 하면 안 돼.
위치 변경.
메이 궁 있다.
근데 우리 사형을 믿고 같이 썼는데.
<laughs>
내 강착. 먹을게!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모이라 형, 그만 죽어야 돼. 물론 두 번밖에 안 죽었지만.
나 살려줬어. 아. 에반데?
살려줘!
야, 이거 친 거 에바야. 야, 힐 많이 했어. 뭔 소리야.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내주지.
힐을 벌써 많이 넘게 했는데.
빠세! 나 홀딩하다 그냥 뒤질게. 어차피 나 우리 적배였어.
야, 딜 3000도 안 넣었다.
어둠으로부터
침착해, 침착해. 우리 빨리 밀었다가 너무 그러면 안 돼.
상대 시그마 개귀엽다. 도리도리.
날 묻어둘 순 없다.
나 다 막아줄게, 다 막아줄게, 다 막.
와, 불사.
융화? 나이스, 레 투리 형. 돌아온다. 그 실력.
다시 돌아갔어.
아, 진짜. 에바야.
아, 200명 뛰었어, 200명! 아, 300명! 못 뛰었어. 야, 아나까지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나 진짜 잘했는데.
야, 우리, 라토리가 두 명 잘랐는데?
야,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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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잠깐만. 이거 할만해. 진짜로. 진짜 홀딩만 잘해.
해야 돼.
신에 당하면 진짜 아니지. 나이스, 싸버렸어. 야, 한조, 한 시간만, 야, 한조! 야, 야,
될 뻔했네.
내가 비볐어. 내 캐리.
탱, 다시 저거 안 바꿀 거야?
준비하고 나가 싸워. 맞아? 이거 못 바꿔, 지금. 다 왔어. 미친. 너무 세.
당연하지.
강력해. 그 라트리 형 홀딩 좋아요. 나이스, 영인공 게이드, 개꿀띠, 스무스. 아, 나이스, 야, 야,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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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냥 뛰어버려. 근데 왜 못 잡냐?
나이스! 야야야야, 여기 맥크리, 맥크리,
아, 오른쪽에 한조 있는데 레킹볼님 뒤에 한조 있어.
맥크리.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필, 맥크리 왼쪽 필, 맥크리. 시네뉴, 시네뉴, 필, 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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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알았다.
오케이, 이번에 죽음의 꽃. 죽음의 꽃으로 끝내버리면 돼.
그래. 궁극기가 준비됐다.
불가능해래. 대답을 안 해준다.
어, 야, 야, 야. 와, 죽을 뻔했네. 나이스 케어. 어, 미친.
어?
어, 살았다. 나이스, 불사. 불 싸버렸다. 나이스, 라투리 형!
오케이.
오, 그 전설의 킹라투.
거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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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딩, 홀딩. 와, 라투리 형 신화인 견제까지. 와, 미쳤다. 나이스, 깔끔 스무스해.
널 회복시키고 있어.
이번에 윈선 공 있어요. 무조건 막아요. 그냥 한 명 끌고 갈게요.
새 것처럼 깔끔하게.
오, 야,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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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이스 케어.
이거 앞에서 하면 안 돼요, 탱커. 바로 녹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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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야, 야, 맥크리 끝까지 따라간다. 맥크리 새끼, 나이스, 죽여버리기.
알겠다.
님도 죽을 것 같은데? 살 수 있어?
아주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모이라까지, 모이라까지, 모이라 컷!
오리사, 오리사 봐봐, 오리사 컷.
라투리 형, 친추, 친추, 친추.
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
윈선 미쳤다.
아들이 이기면 진출했다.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나도 이기면 신장 2개 정도는 기다리지? 어, 우리 자리야, 우리 자리.
대가리 왜 좌우로 흔들어, 형. 위아래로 흔들어.
된다, 무서워.
뭐, 갑자기. 나 갑자기 누구한테 신청하자 신청 받아준 줄 알았네.
어?
홀딩 1시간 그냥 비빌게요.
야, 너 살려줘.
라투리 형, 가자! 오케이, 그래. 나이스, 갈라스 게릿.
나이스 끝났어요.
가자, 라투리 형! 돌려, 돌려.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위쪽으로 돌리고, 나이스. 야, 추가 시간, 추가
이랬어, 야타가 필요한데.
네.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 가야 돼, 추가 시간 가야 돼.
좀만 더 비벼보자, 우리.
추가 시간이야.
할 수 있어. 36초만 비비자.
나이스, 융화 싸버렸다.
쌉가능이야. 오케이, 쌉가능이야.
루시우도 이제 1시간, 오케이, 루시우도 이제 1시간.
쌉가능이야. 나 5초 비볐다. 나 5초 비볐다. 다 5초 있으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쌉가능. 오케이.
맥크리 미친 새끼, 맥크리 미친 새끼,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야, 맥크리 지금 목쳐 떨궜어.
아, 둘 다, 둘 다, 둘 다, 할만해.
야, 맥크리 목쳐 떨궜어.
야, 잠만, 잠만. 야, 이거 비비는 게 아니고 이기겠는데?
야, 할만해. 나 2명 잡았어.
야, 홀딩 존나 해, 홀딩 존나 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아, 저 밀어놨어.
야, 3명 잡았.
오케이, 비벼놓을게. 비비고 있어. 진짜 거의 그냥 50초 혼자 비볐거든?
우리 라토리 형 간다!
리퍼 밀고
잉!
쏴버렸어. 리퍼 잡아봐. 리퍼 한 대, 리퍼 컷.
야, 그냥 다 김치 싸먹어 먹일게.
나이스 라토리 형.
다 김치 싸먹어 먹이, 그냥. Holy shit, holy shit.
야, 내가 맞아줄게. 거좀 밟아.
어, 존나, 야, 그냥 김치 싸고 존나 먹이는 중. 야, 그냥 김치 싸고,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밀어. 아, 까비. 우리 모이라 못하거든?
야, 레킹볼 이 새끼 존나 때려! 오른쪽으로 때리고, 왼쪽으로 때리고, 위쪽으로 때리고, 존나 때려! 나이스!
나이스. GG. 라토리 형.
라트 형, 나이스. 형, 이제 씨발 친추. 형, 나가면 진짜 안 돼. 형, 추천 주지 말고 친추.
나 추천 줄게.
나 추천 줄게.
라투리 형.
두리 형, 진짜. 나 해줄 때까지 안 나갈 거야, 빨리.
나도 해줄 때까지 안 나간다.
형, 진짜.
<laughs> 해줄 때까지 안 나와.
5분 4시간째, 4시간째 연패만 달렸다가 처음 이겼어.
그니까, 라투리 형.
라트 형.
<laughs>
아직 안 나갔어.
라트 형.
아직 안 나간 거 알아.
오, 야, 진짜, 야, 진짜 했어!
어, 나도.
와!